네, 안녕하세요. 지금 어 뭐야, 다리가 어디 도망갔는데요? 지금 엄마가 다시 왔습니다. 네, 다리 다리인데요. 여기 다리가 고추를 먹고 있습니다. 어, 다리 어디 갔죠? 다리가 살, 어, 달아!
엄마 손만 뜯어.
다리가 지금 문 앞에서 고추냉이를 먹고 있습니다. 고추를 먹고 있습니다. 고추 안에는 지퍼가 있는데요.
저 씹어놨네.
내가 뜯어, 뜯어줘.
지퍼를 먹을지.
뜯었어. 그래, 이런 게 재밌는 거야. 오, 오.
오, 오, 빼먹는다, 빼먹었다, 빼먹었다.
잘 찍어. 오!
오, 빼먹었다. <laughs> 빼먹었어.
하나 더 남았어.
하나 더 많았어?
응, 하나 더 남았어. 다시 말을 해야지.
아우 매워, 아우 매워.
응,
네, 구독자
응. 하나 더 남았습니다. 얘기하고.
아직 하나 더 남았습니다.
빼먹을 수 있을까요? 그래.
과연 빼먹을 수 있을까요?
얘를 찍어, 똑바로.
다리가 승질을 냅니다. <laughs>
제 이 탄을 기대해주세요. 구독자 이십 명을 채우면은 하겠습니다.